방탄소년단 BTS의 멤버 뷔, 본명 김태형, 가 민희진 어도어 총괄 프로듀서와 손을 잡고 자신의 첫 번째 솔로 앨범을 공개하는 계획을 선보였다. 그는 뉴진스의 총괄 프로듀서로도 잘 알려진 민희진과의 협업을 통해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궁금증을 자아냈다. 빅히트 뮤직, 방탄소년단 소속사는 2일 뷔의 첫 솔로 앨범 발매 소식을 전하며 민희진이 앨범 제작 과정을 주도할 것임을 밝혔다. 이 협업은 뷔의 제안 아래 현실화되었는데 민희진은 뷔의 태도와 열정, 그리고 그의 음색에 매료되었다. 그래서 그의 개성을 살려 동시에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음악적 측면을 담아냈다고 말했다. 또한 그녀는 흔한 스타일보다는 우리가 원하는 음악, 또한 수용 가능한 음악에 집중했다며 매우 바쁜 일정 속에서도 즐거운 작업이었고 민희진과의 협업을 위해 뷔 역시 떨리지만 행복하다며 솔로 데뷔에 대한 소감을 밝혔다. 결과물도 흥미롭게 나온 것 같다고 말해 기대감을 높였다. 그는 또한 아미, 방탄소년단 팬덤 이름, 분들도 행복해하실 것이라 생각하며 준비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뷔의 첫 솔로 앨범은 그의 개성을 충분히 담아낸 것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 멤버로서의 아이덴티티와 더불어 뷔라는 이름을 가진 김태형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음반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민희진은 이전에 SM엔터테인먼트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겸 등기이사로 활동하며 소녀시대, F, X, 레드벨벳, 샤이니, 엑소 등의 비주얼 콘셉트를 선보였다. 2018년 SM을 떠나 하이브로 이적한 후에는 최고 브랜드 책임자 CBO로 활약했다. 뉴진스의 데뷔를 성공적으로 이끈 민희진은 현재 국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독특한 감각과 참신한 콘셉트, 혁신적인 프로모션 전략은 매번 성공을 이끌어냈으며 이번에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